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밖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너는 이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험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 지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금요 모임이 저녁 시간에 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교회 학교 금요 모임이 있고, 우리 장년부도 금요 찬양 예배가 7시 반부터 시작이 됩니다. 해를 마무리 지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또 회개하고 간구하는 기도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금요 찬양 예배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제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 중에서 몇 번째 재앙에 대한 경고죠? 10번째 재앙. 재앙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장자를 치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이었습니다.
그 재앙이 언제 일어났는가? 그 재앙이 일어난 날을 유대 캘린더에서는 정월로 잡습니다. 니산월 또는 아빕월이라고도 하는 그 유대인의 새로운 절기의 시작인데, 그 절기를 가리켜서 무슨 절기라고 하죠? 유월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유월절은 5월 다음에 오는 절기인가? 유월절의 유자는 지나갈 유자, 월자는 넘을 유자. 유월절의 영어 번역은 pass over, you pass, 넘어가다, 지나가다. You 초월할 때 월자. 제가 이 유자, 월자는 초월할 때 월자니까 넘어가다 일 것 같은데 이 유자가 무슨 유자일까? 한자 호편을 찾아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랬더니 지나갈 유자래요. 지나갈. 패스한단 말이죠. 지나갈 유자. 그래서 유월이란 말은 지나서 넘어가다, 말 그대로 pass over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유월절 절기는 대대로 유대인들이 지키는데 그 지키는 방식이 어떠냐 하면, 먼저 고기는 삶아 먹지 않고 불에 구워서 먹습니다. 그리고 떡은 이스트를 넣어서 유교병으로 먹지 않고 무교병으로 이스트를 넣지 않은, 부풀지 않은 떡을 먹어요. 그리고 허리에는 띠를 띠고 발에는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먹습니다. 그리고 쓴 나물을 먹어요. 이 유월절 절기의 이 풍습, 그 유월절을 지키는 방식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황급한 탈출이죠. 언제 시간이 있어서 고기를 삶아 먹겠어요? 빨리 불에 구워 먹는 거죠. 나무는 있는 그대로 양념하지 않고 쓴 나무를 먹는데, 그것은 애굽에서 당했던 쓰디쓴 고통을 추억하는 것입니다. 신발을 신고 허리에 띠를 띠고 그리고 지팡이를 잡고 여차하면 뛰쳐나갈 준비를 갖추고 그렇게 먹습니다. 그러니 빵을 구울 때 어떻게 이스트를 넣어서 그것이 부풀기를 기다릴 수가 있겠어요? 그냥 무교병으로 먹는 것. 그래서 이 유월절 모든 절기 풍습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의해서 애굽에서부터 탈출할 때 황급하게 정신없이 황망하게 거기서부터 탈출해 나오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죠. 유월절 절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오늘 본 말씀 7절에 나옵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말씀 시작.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유월절이 어디에서 연원되었는가? 유월절의 기원 어디서 유래됐는가 하면 바로 이 대목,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열재앙이 내릴 때 이스라엘 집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에다가는 피를 바르는데 문 좌우 설주, 수직이죠, 세로입니다. 그리고 가로지르는 인방에다가 피를 발랐어요. 그 가로와 세로 뭘 상징하겠습니까? 훗날에 십자가의 수직축과 수평축을 상징하는 거죠. 거기에 흘려질 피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앙의 사자가 애굽 전역에 임하여 모든 장자들, 사람의 장자, 짐승의 장자, 그리고 애굽의 신들까지 다 벌할 때, 하나님이 진노가 임할 때 그 피가 있는 그 집, 그 집에 미치면 그 재앙의 사자가 그 집을 습격하지 않고 공격하지 않고 그 피를 볼 때 그것이 넘어가게 했다. Pass over하게 했다. 지나 넘어가게 했다. 유월하게 했다. 13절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무엇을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라고 했습니까? 피를 볼 때. 이 피가 무슨 피예요? 이 피가 바로 언약의 피입니다. 언약의 피. 물론 어린 양의 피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셔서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 말씀을 두려워해서 그 말씀에 따라 그 피를 바른 집, 그 피를 바른 이스라엘 집 안에도 흉악한 죄인이 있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정말 못돼 먹은 페루나도 있었을 것이고 이웃에게 몹쓸 짓을 한 중죄인도 있을 텐데, 하나님의 재앙의 사자가 임할 때 그 죄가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 피가 덮여져 있는 그 집안에는 그 재앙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지나쳐 넘어갔어요. 그것이 바로 Passover, 유월절 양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양이다. 그런 말이 성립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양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을 것 같은데 성경에서 실제로 예수님을 가리켜서 유월절 양이라고 한 대목이 있습니까? 없으면 제가 왜 이 질문을 여러분에게 하겠습니까? 유월절 양이라는 대목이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양이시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5장 7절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을 한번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은 신약성경 268면입니다. 신약성경 268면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뭐라고 했어요? 우리의 유월절 양이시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출애굽 당시에 그 유월절 양의 피가 발라진 집에 거하던 사람들은 다 구원받은 것처럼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의 피가 그 영혼에 발라져 있는 그 사람, 그 가정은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임하게 될 때 그 하나님의 진노가 그 영혼을, 그 가정을 넘어가게 될 것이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세상 죄니까 거기에는 온 세상 사람들의 죄, 나의 죄도, 내 자녀들의 죄도, 내 배우자의 죄도 거기에 다 들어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악을 우리들에게서 그 유월절 양에게로 다 옮겨 놓으시고 그를 희생시키심으로써 우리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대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거기에 희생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다. 분명히 내가 죄가 있었던 중죄인이었는데, 흉악한 죄인이었는데, 그런 죄가 내 영혼, 내 심령, 내게 있었는데 그 죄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넘어가 주셨다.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이미 속죄를 이루셔서 죄값을 다 지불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성경 말씀에 너희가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흠없고 점없는 그리스도의 피로써 이루신 것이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넘어가리라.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그 피가 그 영혼에 뿌려져 있는 사람, 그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가정, 그래서 그 집안의 좌우설주와 문인방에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져 있는 그 가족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영혼을 구속하시나니 저에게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지 아니하리로다. 예수에게로 피하는 자, 예수의 피 아래로 피하는 자, 그들은 죄를 받지 않는다. 죄의 사실은 있어요. 죄과 guilt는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정함을 받지는 않습니다. 죄의 사실은 있지만 condemnation, 정죄함을 받질 않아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것이 구약과 신약이 아울러 우리에게 증거해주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 저에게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지 아니하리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우리가 어디 아래 있다고요? 은혜 아래 있다. 은혜는 은혜의 핵심은 피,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언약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언약이 담겨 있어서 누구나 그 피를 의지하고 그 피 아래로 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의 구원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피를 의지해서 살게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피 아래로 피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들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유월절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를 의지해서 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국의 박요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